여보, 당신은 어디가 더 편해? 그 말 한마디에 남편은 한참을 침묵했다. 칠십 세, 미국 생활 삼십오 년을 접고 은퇴 후 한국으로 돌아온 지 일 년. 여전히 둘 사이엔 미국과 한국이라는 두 개의 삶이 엷은 갈등처럼 흐르고 있었다. 그 갈등은 다름 아닌 집에서 시작되었다. 미국 캘리포니아 교외의 단독주택. 넓고 조용했지만 병원도 마트도 이웃도 멀었다. 반면 서울 외곽의 아파트는 엘리베이터 타면 병원까지 십 분, 시장도 도보 오 분 거리였다. 그런데 아내는 하루 종일 갑갑하다고 했다. 위층 소음, 층간 갈등, 주차 스트레스까지. 도대체 어디서 살아야 은퇴 후 삶이 평화로울 수 있을까? 그 답을 찾아 나선 부부의 현실은 우리 모두의 고민이기도 했다. 은퇴 후 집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다. 몸이 불편해지고 병원에 갈 일이 잦아지고 갑작스러운 위급 상황이 생기기도 한다. 그래서 병원, 약국, 대중교통이 가까운 접근성은 한국 아파트의 큰 장점이다. 하지만 미국에서의 삶에 익숙한 사람들에겐 이 밀집된 구조가 심리적으로 위축감을 줄 수 있다. 누구와도 벽 하나를 두고 살고 엘리베이터에서 눈 마주치면 어색해지는 생활. 혼자만의 공간에 익숙했던 이들에겐 가깝다는 말이 꼭 좋은 의미만은 아니다. 반대로 미국 단독주택은 넓고 프라이버시가 확보된다. 마당에 꽃을 심고 아침 햇살을 바라보며 커피를 마실 수 있다. 하지만 그 모든 평화는 건강이라는 조건이 있을 때만 가능하다. 계단을 오르고 정원을 돌보고 마트까지 운전해야 하는 일상이 점점 부담이 된다. 사소한 것 하나에도 누구도 대신해줄 수 없는 현실이 된다. 그 넓은 집 안에서 혼자 불이 꺼진 채 누워있을 때 그 고요함은 어느 순간 공포로 바뀐다. 첫 번째 사례는 칠십이 세 박영자 씨. 그녀는 남편과 함께 시애틀 교외에 삼십 년 넘게 살다가 딸이 있는 한국으로 귀국했다. 귀국 후 서울 근교의 새 아파트로 들어갔지만 정작 남편은 적응하지 못하고 한 달 만에 미국으로 다시 돌아갔다. 박 씨는 말했다. 남편은 잔디 깎고 마당 돌보던 시간이 좋아서 한국 아파트에선 숨이 막힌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부부는 주거지를 나누기로 했다. 그는 미국에, 그녀는 딸 곁에. 서로의 방식으로 은퇴 후의 삶을 받아들이는 중이었다. 두 번째 사례는 조금 다른 선택이었다. 육십육 세 이준성 최윤자 부부는 미국의 단독주택이 불편해 한국으로 아예 거주지를 옮겼다. 처음엔 마당도 없고 층간소음도 있는 아파트가 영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점점 만족도가 높아졌다. 여긴 병원, 약국, 마트, 복지관이 다 걸어서 십 분이에요. 미국에선 차 없으면 아무것도 못했잖아요. 그는 수첩을 꺼내며 이렇게 덧붙였다. 여기선 하루에 몇 번씩 누군가를 마주쳐요. 말도 붙이고 작은 모임도 생기고. 거긴 너무 조용해서 외로웠어요. 이 부부에게 한국 아파트는 단절보다 연결을 가능케 한 선택이었다. 세 번째는 미국에서 돌아온 지 이제 막 육 개월 된 육십팔 세 김혜성 씨 이야기다. 그는 미국에서는 넓은 단독주택에서 혼자 살았다. 아이들은 다 타주로 떠났고 집은 점점 짐이 되었다. 잡초는 무성해졌고 마당에 고양이들만 들락날락했다.
빈집을 지키는 기분이었죠. 그래서 귀국을 결심했다. 한국에서 작은 아파트에 입주하자 느낀 건 아이러니였다. 여긴 작고 시끄러운데 덜 외롭네요. 경비 아저씨가 아침마다 인사해주고 이웃이 반찬을 나눠주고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리는 공간. 그에게 아파트는 비좁았지만 사람의 온기가 있는 곳이었다. 이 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나면 단순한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된다. 단독주택은 익숙함과 독립성을 주지만 고립의 그림자가 짙다. 아파트는 편의성과 밀접한 인프라를 주지만 그만큼의 소음과 좁은 공간이 불편하다. 결국 주거의 문제는 공간이 아니라 삶의 방식과 연결되어 있다. 무엇을 포기하고 무엇을 얻을 것인가? 은퇴 후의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철학적 질문이다. 박영자 씨는 미국으로 돌아간 남편을 떠올리며 말했다. 우린 같은 시계로 살던 사람들이었는데 이제는 다른 시간대로 살아가네요. 이준성 씨는 한국 아파트에 적응하면서 이렇게 말했다. 사람은 바뀌는 거더라고요. 불편해서 피했는데 덜 외로운 쪽이 결국 편한 쪽이에요. 김혜성 씨는 고개를 끄덕였다. 마당 대신 베란다. 정적 대신 사람 소리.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은퇴 후 어디에서 살아야 하는가? 단독주택인가 아파트인가? 그건 결국 물리적 조건의 선택이 아니라 감정의 우선순위다. 자유로운 공간이 중요한가? 관계의 밀도가 중요한가? 고요한 독립이 편한가? 작지만 연결된 삶이 편한가? 칠십 세 교포 부부의 선택 앞에 정답은 없다. 다만 그들이 말한 공통의 한마디가 있었다. 이제는 집보다 마음이 편한 곳에서 살고 싶어요. 전문가 칼럼. 은퇴 후 주거지 선택, 공간이 아니라 삶의 전략입니다. 미국 단독주택 대 한국 아파트, 무엇을 포기하고 무엇을 얻을 것인가? 은퇴 후 주거지 선택은 단순한 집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건 노년의 삶을 어떻게 설계할 것인가에 대한 전략적 선택입니다. 특히 미국에서 삼십에서 사십 년 이상을 살아온 교포들에게 이 질문은 더 복잡하고 더 본질적인 질문입니다. 넓고 익숙한 미국의 단독주택이냐, 좁지만 편의성이 높은 한국의 아파트냐. 결국 이 문제는 공간을 고르는 일이 아니라 앞으로의 인생 방식을 고르는 일입니다. 일. 건강과 동선 중심으로 보면 한국 아파트의 압승. 은퇴 후의 주거 선택에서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요소는 건강입니다. 단독주택은 넓은 공간과 프라이버시를 보장하지만 계단, 마당 관리, 운전 등 매일의 활동 자체가 체력에 의존합니다. 칠십 세 이후에는 평범한 일상도 리스크가 됩니다. 정원 관리 중 낙상, 계단 이동 중 무릎 통증, 장 보러 나가려면 이십 분 이상 운전. 반면 한국 아파트는 엘리베이터, 단지 내 편의시설, 병원 접근성, 도보 가능한 거리에 모든 것이 모여 있습니다.
특히 서울 경기권의 실버 맞춤형 임대 아파트나 복지시설 연계형 아파트는 병원, 복지관, 전통시장 등이 십 분 이내로 연결됩니다. 전략 조언. 거동이 불편하거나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 한국의 도심형 아파트를 적극 고려해야 합니다. 서울 외곽지방 중소도시의 복지특화 아파트는 임대료도 저렴하고 실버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어 경쟁력 있습니다. 이. 경제성과 자산관리 측면에서는 단독주택의 유산가치가 크지만 미국 단독주택의 가장 큰 장점은 자산가치입니다. 특히 삼십 년 이상 보유한 경우 감정가는 이 배에서 삼 배 이상 오른 경우가 많고 재산세 혜택이 있는 주는 부담도 낮습니다. 자녀에게 유산으로 남기기에도 효과적인 자산입니다. 그러나 유지비용을 계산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재산세는 연 팔천 달러에서 이만 달러 수준입니다. 에이치브이에이씨, 지붕, 배관 등 유지보수 관리비는 연 삼천 달러에서 칠천 달러가 평균적으로 소요됩니다. 조경제설 쓰레기 민원 등 외주관리 비용 추가 발생. 또한 단독주택은 팔기도 쉽지 않습니다. 시세는 높지만 유동성이 떨어지며 교외 지역일수록 고령자 단독 매각은 난관입니다. 한국 아파트는 시세 상승폭은 제한적이지만 유지비가 훨씬 적고 전세월세 등 활용성이 좋습니다. 전략 조언. 미국 단독주택을 유지할 경우 장기 보유하면서 세금관리 최적화 전략이 필요합니다. 반면 한국에서 실거주를 고려한다면 역세권 소형 아파트나 엘에이치 또는 에스에이치 고령자 우선주택으로 거주비용을 줄이고 미국 부동산은 임대 또는 자녀 지전 후 생활비 수단으로 활용하는 이중 전략이 효과적입니다. 삼. 심리적 안정감, 조용함의 외로움 대 소음 속의 연결감. 많은 교포들이 한국 아파트는 답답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점이 있습니다. 바로 외로움입니다. 미국 단독주택은 조용하고 독립적인 공간을 제공하지만 동시에 사회적 고립의 위험이 큽니다. 미국에선 이웃을 일 년에 한두 번 볼 수도 있습니다. 누가 아프거나 쓰러졌을 때 바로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반면 한국 아파트는 소음 스트레스는 있지만 경비원, 이웃, 단지 내 노인 모임 등 사회적 연결감을 제공합니다. 전략 조언. 외로움을 가장 두려워하는 분이라면 한국 아파트 생활이 정서적으로 안정될 수 있습니다. 주 이에서 삼 회 커뮤니티 참여나 작은 모임에 참여할 수 있는 단지 또는 복지 연계 아파트를 선택하세요. 미국에 남는 경우에는 교외 이민자 커뮤니티 시니어 센터와 정기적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조건을 먼저 고려해야 합니다. 사. 문화와 생활 방식 적응. 익숙함이 아닌 지금 내 삶에 맞는가. 단독주택은 익숙한 공간이고 아파트는 낯선 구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익숙함이 아닌 적합성입니다. 교포의 은퇴는 단순한 주거 이전이 아니라 생활 방식의 완전한 변화입니다. 미국에선 외식 운전 혼자 있는 것이 당연했지만 한국에선 함께 식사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아파트 단지 안에서 작은 커뮤니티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 문화적 전환은 어렵지만 건강과 정서적 안정이라는 측면에서 반드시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전략 조언. 한국 아파트에 정착하려면 집뿐 아니라 주변 생활권에 적응하는 계획이 있어야 합니다. 은퇴 후 일에서 이 년은 임대를 통해 시험적으로 살아보고 생활 반경에 맞는 최적 지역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 집이 아니라 내 삶의 구조를 고르는 일. 주거는 곧 인생의 프레임입니다. 단독주택이냐 아파트냐는 단순한 선택이 아닙니다. 어떤 삶을 지속할 것인가? 어떤 불편을 감수하고 어떤 안정을 얻을 것인가? 나 혼자 결정할 수 있는가? 가족과의 합의가 필요한가? 만약 지금 칠십 세라면 향후 십에서 십오 년을 기준으로 건강, 관계, 안전, 비용이라는 네 가지 요소를 기준 삼아 생각해야 합니다. 미국 단독주택이 맞는 경우 건강이 양호하고 자가 운전이 가능하며 지역 커뮤니티와 연결되어 있고 고립감에 대한 불안이 적은 경우, 한국 아파트가 맞는 경우 병원 접근이 필요하거나 정서적 안정과 편의성을 중시하며 가족과 가까이 지내거나 고령 커뮤니티를 필요로 하는 경우. 마지막 조언. 이제는 집의 크기보다 마음의 크기를 먼저 살펴야 합니다. 내가 어디서 가장 나답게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을지를 묻는 것이 주거 선택의 핵심입니다. 은퇴 후의 공간은 단지 머무는 곳이 아니라 내 인생의 마지막을 지켜주는 심리적 안식처이자 삶의 전략입니다.